시호야, 장래희망이 뭐예요? 나중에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 <laughs> 아, 저 예, 가람뫼 수장으로서 저 오늘 포부, 상금에 대한 포부.
잘 안 보인다. 아, 그런 건 없고 다들 그냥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 다쳤으면 좋겠다.
즐겁게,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자, 요번에 결혼하시는 우리 대천 선배님 상금 딸 수 있습니까? 아, 뭐 포부가 어떻습니까?
아, 이 정도면 그냥 가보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쉽습니까?
삼만 원 받아갈 겁니다.
아, 삼만 원? 아, 예, 그 나중에 결과를 한번 확인할게요. 예, 한번, 자, 슛, 슛! 아하! 아, 우리 창용씨. <laughs> 어, 이거, 이거 손가락이 뭡니까? 오늘 컨디션 어떻습니까? Very good. 한번 슛 한번 해주세요. 자, 오늘 컨디션 삼 점.
갑니다!
아하, 백차. 오케이, 확인했어요. 상대도 안 됩니까? 오늘 뭐, 뭐 상금 따겠습니까?
못할 것 같습니다.
아, 못 따겠습니까? 오케이. 그, 그, 인정. 자, 오늘 상금 얼마?
아, 네, 상금 이만 원!
이만, 에? 총 상금이 십만 원인데요?
아, 구만 원!
구만 원인데요? 아, 구만 원? 오케이, 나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아, 종민씨. <laughs> 오늘 컨디션 어떻습니까?
예. 아, 오늘 매우 좋습니다.
아, 매우 좋습니까? 한번 봐도 됩니까, 삼 점?
갑니다.
예. 아하, 오늘 게임에서 포부는 어떻습니까?
오늘 뭐 선배님들 봐드리면서 <laughs>
<laughs> 봐드리면서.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확인할게요. 아, 우리 저 일 학년의 사이보그 <laughs> 강웅씨. 아, 오늘 저 게임은 세 번째 게임은 못 뛰어도 그죠?
네.
첫 번째, 두 번째 게임은 뛰는데 포부는 어떻습니까?
아, 제가 이깁니다.
아, 무조건 이깁니까?
제가 이깁니다. 아, 오른손만 있으면 됩니다.
어, 어떤 근거로? 오른손만 있으면 손만 달려 있으면 된다.
오른손만 있으면 됩니다.
아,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이길 수 있다.
아, 다
아, 오케이, 알겠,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결과를 볼게요. 예, 예.
저거, 저거, 저거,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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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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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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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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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른쪽, 헤이, 오른쪽, 헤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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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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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laughs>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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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다시
밑에 밑에 잡아. 오케이. 자, 여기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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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어, 한 번만 더 실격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실격입니다.
아니 아니야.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 오, 좋아. 아, 밑에 있는 거 다시 오른쪽. 약간 왼쪽, 약간 왼쪽. 오케이. 아까처럼. 아, 아까워. 앞에 왔어. 스탑. 살짝 위로. 바로 바로 컵이야. 바로 컵. 어. 살짝. 아! 자, 뒤, 자, 뒤로 돌아. 오른쪽.
스톱. 잡아요. 그대로. 뒤로. 오, 뭔가 차분한 느낌.
금방.
여기.
네.
못하겠다.
좋다.
와. 아, 아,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어려웠다. 어.
보이니까 모르겠어.
아니, 근데 최대한 그 가까이 둬서 딱 지정된 위치로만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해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거기 공 있거든요, 형님. 예, 돌아가지고 형님, 형님 봐봐요. 예, 형님 기준으로 왜?
왜?
맞아요. 예, 천천히 앞으로 조금만, 조금만 됐어요. 거기 있어요, 공.
원투.
어. 형님, 거기 골대예요.
어, 원투.
예.
그 여기서.
예, 맞아요. 예, 던져요. 골밑. 예, 사십오 도.
우와, 아깝다.
예, 골대 약간 왼쪽이세요.
아, 설마, 설마. 설마. 오.
아! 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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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케이. 스탑하면 스탑할게.
오케이, 밑에 있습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자, 이거, 어, 저, 그 살짝, 네, 살짝.
해볼까? 오! 오케이. 아까 내가 근데 슛이 짧았나 길었나? 짧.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백스핀. 아.
좀 잡아줘, 용선아.
이 정도가 맞지 않나? 좀 더, 좀만 더, 좀만 더 힘, 좀만 더, 좀만 더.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미쳤다. 감각으로 던지실 겁니까?
아, 이건 뭐 손의 감각으로 던져야지.
손의 감각, 오로지 감각. 아, 화이팅!
아, 너무 세다.
이, 이거 감각하면 치호, 치호하면 감각. 아, <laughs> 이거는 이거 잠깐만요. 이건 좀. 아, 아, 이거 측정은 되나? 측정은 되겠다. 어. 잠깐만, 잠깐만. 오, 나쁘지 않은 듯. 야, 이러면 일단 원 안에는 못 들어가고. 아, 근데 콜라는 딱 되겠다. <laughs> 오! 오, 이거 좋은데?
오! 설마. 아, 왜 왼쪽?
그래도 이거 이 등 가능. 오, 잠깐만요. 잠깐만. 이세다. 아하. 응? 자, 이거는 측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 이 등이 정해. 어? 어? 왔다. 아.
원호, 원호.
아, 근데 이거는 일 미터 오십 넘는다. 아, 길다. 아, 아.
무시무시 오싹오싹 깊은 숲속에 무시무시 쓱쓱 머리뼈 삭삭 갈비뼈. 큰일이야, 뼈들이 엉망이 됐어. 어떡하지?